층간소음 문제 해결할 완벽한 증거. 소음 스트레스 이제 완벽하게 종결하세요. 하보테스트가 선사하는 눈으로 보는 데시벨의 혁신. 층간소음부터 공사장 소음까지 일상 속 불필요한 노이즈에 얼마나 노출되어 있는지 궁금하셨나요? 주변 소음 레벨을 정확히 파악하고 싶었지만 마땅한 솔루션이 없어 답답함을 느끼셨을 겁니다. 이제 그 모든 고민에 종지부를 찍을 시간입니다. 하보테스트 HT602 사운드 레벨 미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소음관리 파트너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30데시벨의 미세한 속삭임부터 130데시벨의 강력한 임팩트 소음까지 하보테스트 HT602는 압도적인 측정 범위와 정밀도로 모든 사운드를 완벽하게 포착합니다. 주변 소음 레벨을 직관적인 디지털 수치로 명확히 시각화하여 현명하고 전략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궁극적으로 여러분의 쾌적한 환경을 위한 최적의 소음관리 솔루션을 제공해드리는 것이죠. 실제 사용자분들의 피드백은 하보테스트 HT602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정확한 소음 측정으로 층간소음 이슈 해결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극찬과 함께 다양한 라이프스타일 환경에서 필수템으로 자리 잡았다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보테스트 HT602로 소음 스트레스의 마침표를 찍고 next level의 평온함을 경험하십시오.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솔루션을 onboarding하세요. 공간 속 숨겨진 소음의 진실, 이제 24/7 실시간으로 마주하세요. 혹시 우리 공간의 소음 언제, 어디서 발생하는지 답답함에 시달리셨나요? 매번 번거롭게 직접 측정해야 했던 불편함, 이제 그 pain point는 과거가 됩니다. 혁신적인 와이드 스크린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벽걸이형 디지털 소음 측정기는 이 모든 challenge를 해결하는 궁극의 솔루션입니다. 고정형 wall mount 디자인으로 특정 공간의 소음을 24시간 논스톱으로 모니터링하여 언제든 정확한 소음 레벨을 직관적으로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번거로운 수동 측정은 NO! 공간의 소음 트렌드를 손쉽게 insight하세요. 실제로 이 제품을 경험한 유저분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한 분은 매번 소음 스트레스에 시달렸는데 벽에 걸어두니 신경 쓸 필요 없이 항상 소음 상태를 파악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러워요 라고 극찬하셨습니다. 이제 당신의 공간도 소음 걱정 없이 최적의 컨디션을 유지하세요. 벽걸이형 데시벨 측정기로 next level의 스마트 소음 관리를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소음 스트레스 이제 그만. 막연한 소음 문제로 답답하셨다면 국제 표준 고정밀 ANENG GM102가 여러분의 궁극적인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주목하세요. ANENG GM102 디지털 사운드 레벨 미터는 국제위원회 IEC 61672S2 iClass 2를 완벽히 준수하는 하이엔드 정밀 측정기입니다.
혁신적인 용량성 센서와 고정밀 칩으로 30에서 130데시벨 범위의 소음을 오차 없이 정확하게 감지하죠. 선명한 LED 디스플레이로 실시간 데시벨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확인하세요. 가정은 물론 산업 현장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스마트한 소음 관리를 제공하며 막연했던 소음 문제를 과학적 데이터로 명쾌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실제로 ANENG GM102를 경험한 고객들은 빠른 반응과 정확한 측정에 극찬했습니다. 가성비와 기대 이상의 퍼포먼스에 재구매 의사까지 밝히며 이미 많은 분들이 그 가치를 인정하고 계시죠. 더 이상 소음으로 고민하지 마세요. 국제 표준 고정밀 ANENG GM102 디지털 사운드 레벨 미터로 차원이 다른 삶의 질을 경험하고 업그레이드하세요.